최근 들어 유에프오에 대한 대중의 관심은 다시금 전 세계를 휩쓸고 있다. 미 국방부가 공개한 UAP 영상, 전직 정보요원들의 폭로, 각국 정부의 조사 보고서까지 하늘 위 미확인 물체를 둘러싼 논의는 이제 음모론의 수준을 넘어 국제 안보와 과학적 탐구의 영역으로 확장되고 있다. 그런데 이런 접근과는 전혀 다른 방식의 시도가 있다. 바로 인간이 먼저 외계 존재에게 접촉을 요청하는 방식. 이것이 바로 씨이 파이브, 즉 제오종 근접조우다. 이 개념은 미국의 응급의사이자 UFO 연구가인 스티븐 그리어 박사에 의해 대중화되었다. 그는 천구백구십 년대 초 씨에스이티아이를 창설하고 인간이 의식적으로 외계 존재와 교신할 수 있는 프로토콜을 고안해낸다. 그 방식은 우리가 일반적으로 상상하는 접촉과는 전혀 다르다. 레이더나 전투기가 아닌 명상과 의도를 기반으로 한 교신 방식이다. 그리어 박사는 이를 coherent sequencing, 즉 의식의 일관된 송출이라 설명하며 외계 문명은 이미 고도로 진화한 존재이기에 말이 아닌 의식의 주파수로 소통할 수 있다고 주장한다. 기존 UFO 접촉 유형을 분류한 제이 알렌 하이넥의 체계를 확장한 것으로 의도적으로 평화로운 메시지를 마음속에 그려내고 그것을 의식 신호로 외계 존재에게 전송한다는 개념이다. 그리어 박사는 이 새로운 접촉 유형을 제오종 근접조우 씨이 파이브라 명명한다. 그는 주장한다. 외계 문명은 고도로 진화한 존재이며 이들은 물리적인 언어가 아닌 의식의 주파수를 통해 교신할 수 있다고 말이다. 이를 실행하기 위한 씨이 파이브 프로토콜 절차는 다음과 같다. 첫 번째, 자연 속 전자파 간섭이 적은 조용한 장소를 찾는다. 두 번째, 그룹 또는 혼자 명상 상태에 진입한다. 세 번째, 마음속으로 지구의 좌표, 자신의 위치, 평화적 의도를 이미지화한다. 네 번째, 그것을 의식의 신호로 전송하고 기다린다. 이 간단한 사 단계 프로토콜이지만 수많은 실험자들이 같은 절차를 통해 특정한 결과를 얻었다고 말한다. 예를 들어 미국 애리조나주의 한 참가자는 이렇게 증언했다. 명상을 시작한 지 십 분쯤 되었을 때 북서쪽 하늘에 붉은 광채 하나가 나타났습니다. 무음이었고 항공기와는 명백히 달랐습니다. 그 빛은 우리 쪽으로 천천히 움직이다 갑자기 멈췄고 이내 번쩍이며 사라졌습니다. 호주의 한 참가자는 고정된 붉은 구체를 촬영했고 그 영상은 레딧 커뮤니티 에일리언즈에서 화제가 되었다. 이천이십 년 개봉된 다큐멘터리 Close Encounters of the Fifth Kind에서도 씨이 파이브는 주요 사례로 등장한다. 다큐에는 삼각형의 빛을 포착한 영상, 적외선 카메라에 찍힌 비행체 등이 공개된다.
렌즈 플레어나 드론으로는 설명할 수 없다는 주장도 함께 제기된다. 하지만 씨이 파이브에 대한 시선은 분명히 갈린다. 과학계는 여전히 회의적인 입장이다. 미국 펜실베이니아 대학 심리학 교수 마크 앤더슨은 이렇게 말한다. 의도와 명상으로 외계 문명과 교신한다는 개념은 흥미롭지만 과학적으로 재현된 적 없으며 대부분의 영상은 해석의 여지가 큽니다. 장시간 명상이 초래하는 환각이나 착시 가능성도 배제할 수 없습니다. 또한 미국의 대표적 UFO 회의론 커뮤니티인 메타벙크에서는 씨이 파이브 영상 중 다수가 렌즈 플레어, 위성 혹은 드론일 가능성이 크다고 지적한다. 실제로 일부 씨이 파이브 영상은 비행기 항로와 일치하거나 장시간 노출된 렌즈에서 발생할 수 있는 빛의 반사로 설명된 사례도 있다. 뿐만 아니라 명상 상태에서 발생하는 집단적 심리 암시는 특정 기대감과 환경이 결합되었을 때 실제 존재하지 않는 것을 존재한다고 느끼게 만드는 효과를 유발할 수 있다는 연구도 존재한다. 그렇다면 씨이 파이브는 단지 상상력의 산물일까? 이에 대해 씨이 파이브 지지자들은 반박한다. 드론이나 인공위성으로 설명될 수 없다면 우리가 목격한 현상 중 일부는 기존 기술로는 설명되지 않는다고 말이다. 결국 씨이 파이브는 여전히 명확한 결론이 나지 않은 영역에 존재한다. 일부에게는 깊은 영적 경험이고 또 다른 이에게는 검증되지 않은 주관적 체험에 불과하다. 그리고 무엇보다 이 시도는 우리가 먼저 다가가야 한다는 철학을 담고 있다. 그리어 박사는 말한다. 우리가 두려움이 아닌 평화의 마음으로 외계 문명에게 손을 내민다면 그들은 반드시 응답할 것이다. 하지만 한편에서는 씨이 파이브가 가진 또 다른 위험성을 경고한다. 레딧이나 전용 커뮤니티에서는 혼자 씨이 파이브를 시도한 뒤 이상 경험을 한 후기들도 적지 않다. 레딧 유저는 자신이 겪은 씨이 파이브 경험을 이렇게 기록했다. 그날 밤 명상을 시작한 지 얼마 지나지 않아 구리빛의 둥근 물체가 나무 위를 스쳐 지나갔습니다. 마치 숨어있는 듯 조용했고 동시에 거실 티비가 갑자기 정지되더니 화면 속 인물의 눈이 이상하게 왜곡됐습니다. 갑자기 공포가 몰려왔고 새벽 두 시 오십팔 분 나는 집 안 모든 문을 잠근 뒤에야 겨우 잠들 수 있었습니다. 그는 이후 이 현상이 단순한 착시나 전자 오류가 아니었을 거라 확신했다고 덧붙였다. 또 다른 유저는 씨이 파이브 이후 자신의 현실이 완전히 뒤바뀌었다고 적었다. 처음엔 씨이 파이브가 헛소리인 줄 알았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명상 중 마치 어떤 무언가가 나를 들여다보는 듯한 감각이 들었고 그 이후로 세상이 달라졌습니다. 깨달음이 찾아온 것처럼 느껴졌지만 동시에 감당하기 힘든 정신적 압박도 함께였죠. 그건 축복이 아니라 경고처럼 느껴졌습니다. 그는 이후 명상 시도를 중단했으며 씨이 파이브는 단순한 놀이나 체험이 아니라고 경고했다. 이와 관련해 씨이 파이브 관련 커뮤니티 씨이 파이브 컨택트 네트워크의 운영자 마크 젠슨은 다음과 같이 말한다. 씨이 파이브는 의식의 문을 여는 행위입니다. 이는 단순한 취미가 아니라 정신적 준비와 책임감이 필요한 과정입니다.
혼자 할 경우 통제되지 않는 의식 확장이 트라우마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전문가들도 경고한다. 명상과 집단 에너지 기반의 시도는 심리적으로 민감한 사람들에게는 예기치 않은 영향을 줄 수 있으며 특히 야간에 외딴 장소에서 혼자 시도할 경우 신체적, 정서적 위험이 뒤따를 수 있다고 말한다. 그렇다면 씨이 파이브는 안전하게 시도될 수 있을까? 다음과 같은 기본 규칙이 권장된다. 첫 번째, 가능하면 경험이 있는 그룹과 함께할 것. 두 번째, 접촉 중의 감각과 변화는 반드시 기록할 것. 세 번째, 시도 전 신체적, 심리적으로 안정된 상태를 유지할 것. 네 번째, 무엇보다 존중과 평화적 의도를 기반으로 할 것. 결국 씨이 파이브는 외계 문명과의 만남 이전에 인간 자신의 의식과 마주하는 과정일지도 모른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그리어 박사의 이 말을 떠올릴 수 있다. 우리가 두려움이 아닌 평화의 마음으로 그들에게 다가간다면 그들도 응답할 준비가 되어 있을 것이다. 하늘을 올려다보는 것만으로는 부족하다. 이제는 우리가 먼저 다가가야 할 때인지도 모른다. 혹시 그들은 이미 우리를 기다리고 있지 않을까?